안녕하세요. 정원댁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여기 오후에는 요거 에오니엄 정리를 해서 좀 올려드려 볼게요. 저희가 이제 손질을 다 해서 이제 분에 앉히기만 하면 되는데, 이쪽에 이제 이런 철화들은 이제 다 이렇게 앉혀져 있어요. 이렇게 이제 다 철화들은 다 심어놨고, 이렇게 보면 다 심어놨습니다. 어우, 요거 좋다. 요거 핑크 여왕, 핑크 여왕 철화 요거 하나 내볼까요? 야, 사이즈 크고 좋으네요. 아주 12만원 드려요. 12만원. 와, 엄청 크네요. 12만원 드립니다. 핑크 여왕 철화 12만원 드려요. 여기 메두샤도 있고 끝동이도 있고 핑크 마녀도 있고 또 끝동이도 있고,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철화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가면 얘는 황금빛 태양, 황금빛 태양인데 요 물이 이제 들어야 조금 아쉬운데, 물이 들어야 이제 그 맛이 나는 아이인데 6만원입니다. 6만원. 그 다음 요 아이는 아직 조금 제가 조금 덜 이뻐서 올리지 않는데 이제 해 이렇게 하니까 많이 이렇게 이뻐졌어요. 얘는 이제 빅토리아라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색감이 너무너무 예쁘죠. 빅토리아. 요것도 6만원이에요. 6만원. 이런 색감 자체를 보면 너무너무 이쁜데, 요거 보세요. 이 에오니엄이 참 매력 있는 아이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 다음에 얘는 할로윈 백금인데요. 요렇게 이제 아직 얘는 심질 않아서 요렇게 오물이고 아주 여기가 특이한 아이인데, 이제 심어서 그 포스가 나오면 또 올려드려 볼게요. 요건 4만원짜리입니다. 4만원. 그 다음에 요쪽에는 제가 이제 조금 요렇게 좀 준비를 했는데 또 어디에서 또 호출이 와가지고 지금 마음이 또 바빠졌어요. 그래서 빨리 빨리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기, 아이쿠, 여기 핑크 여왕 아직도 구매 못 하신 분들 계시죠? 요렇게 목도리들은 핑크 여왕 오늘은 여기 심으라고 화분까지 25,000원짜리 화분에다가 같이 이렇게 드리는데요. <clears throat> 25,000원, 16,000원이면 41,000원이죠. 29,000원 드리겠습니다. 29,000원. 요것도 29,000원. 그 다음에 요거는 쟁이분, 요거는 28,000원. 요거는 쟁이분은 저희가 빼드릴 수가 없어요. 이거는 28,000원, 16,000원이니까 40,000원입니다. 요거는 35,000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35,000원. 사이즈는 뭐 작지 않아요. 요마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수묵화가 아주 얼굴 두수가 굉장히 많죠. 두수가 많고, 여기 또 샤넬하고 수묵하고 막 이렇게 아리까리 하죠. 그래서 오늘은 요 샤넬하고 수묵화를 한 세트만 제가 이렇게 묶었습니다. 요거 한 세트만 묶어서 요거 특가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요거 두 개. 이렇게 뿌리는 없어요. 아직. 저희가 손질은 다 해서 이제 뿌리 잘 나오게 손질은 다 했는데 이제 조금만 기다려 보면 곧 결과는 나옵니다. 그래서 뿌리는 여기서 정원댁이 내려주세요 해도 내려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묵화 샤넬 불금 특가로 한 세트 10만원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와, 요 핑크 마녀는 아주 목도리 두르고 너무너무 예쁘네요. 이거 좀 보셔요. <laughs> 요거 좀 보셔. 아이고, 이거 좀 보세요. 아주 짱짱이네, 짱짱이. 이거는 6만원입니다. 6만원. 이거 하나 있네. 제가 샘플로 쓰던 아이예요. 6만원. 6만원이에요. 여긴 이렇게 이제 제가 샘플로 쓰다가 이렇게 놓은 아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불꽃놀이 금이 아주 요새는 아주 반딱반딱 아주 이뻐요. 얘는 아멘다. 아멘다를 이렇게 또 늘어지게 또 심어봤지요. 그 다음에 요거 불꽃 금이 아주 요새 인기가 좋아요. 6만원입니다. 불꽃놀이 금. 색상이 아주 여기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들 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있으면 정원댁한테 주세요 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는 <clears throat> 백조. 백조가 이렇게 반딱반딱한데 요 두수 한번 보실래요? 여기 몇 두인가? 4, 5, 6, 7, 8, 9, 10두가 훨씬 넘죠. 백조. 백조에다가 여기 재밌는 요 코주부 아저씨 여기 수제분을 이렇게 두 개 같이. 여기 하나가 4만원이에요. 4만원에 백조면은 10만원이잖아. 그죠? 근데 오늘은 요 새끼 요 아이랑 같이 드립니다. 이렇게 재밌게 같이 드리는데 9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트 3종 9만원 드려요. 그 다음에 여기는 황금빛 태양은 이렇게 이쁜데 이렇게 속에서도 자고 보세요. 층층이 다 나오는 거. 그래서 오늘은 여기 분수대 화분 제가 요거 예온 분수대 화분을 드리는데요. 요거 포함해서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신나네요. 아주 막 드려서. 그 다음에 얘는 <clears throat> 레인보우라는 아이예요. 아이리스가 또 있죠. 얘보다 입장이 더 넓은 아이. 근데 요거는 레인보우인데 요렇게 이제 심어서 이렇게 하니까 이쁘죠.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에오니움을 제가 색깔이 너무 예쁘게 들어왔기 때문에 붙이거나 묵히거나 그렇게 해서 팔질 못하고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팔았어요. 그래서 그게 이제 조금 아쉬운데요. 그래도 요 자체만으로도 너무 예뻐요. 레인보우 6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요 층수를 한번 보세요. 여기가 이제 층수 정상이죠. 여기에서 몇 단이에요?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다섯, 여섯 단 정도 되는 아이. 얘가 피앙새라는 아이입니다. 피앙새. 인기 짱이지요, 요새 피앙새. 이렇게 단스 보시고 여기 이렇게 목대 보시면 피앙새. 그래서 오늘 요 도라분은 여기 7만원짜리거든요.
요 도라분이 7만원짜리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 요 도라분 이게 7만원짜리인데 요 피앙새가 또 6만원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13만원이잖아요. 또 오늘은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심어 보시라고 10만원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10만원에 드립니다. 그 다음에 얘는 다들 아시죠? 기비. 요거 아주 있는 거 빡빡 다 갖고 왔어요. 이제 없어서. 요것도 한 4단 정도 되네요. 단수로 보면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저희가 정리를 깨끗하게 다 해놨어요. 이렇게. 그래서 요 기비는 오늘 6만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꽃송이 같죠? 무슨 아이고 부케 꽃송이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보면 요거 아멘다 두수 보세요. 두수 보시면서 여기 짱짱하게 목대들 보세요. 깨끗하고 너무너무 멋지죠. 요것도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요런 거 안 사면 어떤 거 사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메두샤 금하고 메두샤 철화하고 이렇게 세트인데요. 6만원, 10만원이에요. 이렇게 사이즈 요 보세요. 이렇게 사이즈가 20cm가 넘어요. 요게 이제 얼굴이 더 펴져야 되는데 왜 이제 화분에 앉힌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저희가 택배를 보내면서 박스 공간이 좀 여유가 있으면 이렇게 풀분하고 흙하고 다 드리는데 박스 공간이 풀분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 풀분을 못 넣어드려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데 이제 받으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죠? 근데 자리가 좀 있으면 이렇게 박스에다가 풀분하고 다 넣어드리는데 요 뿌리 내리는 흙은 저희가 무조건 넣어드려요. 어떻게 해서라도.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뿌리는 그렇게 내리는데 그렇게 너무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10만원, 6만원인데 오늘은 요거 불금 특가로 제가 한 세트만 냅니다. 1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4만원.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붉은 끝동 철화하고 여기 붉은 끝동하고 8만원, 4만원 그래. 12만원. 근데 제가 여기다 또 붉은 끝동 요 화분에다 심으라고 또 화분을 하나 드려요. 그래서 8만원, 10만원에 드립니다. 붉은 끝동, 요거는 금이죠, 다. 붉은 끝동 철화하고 붉은 끝동하고 10만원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이벤트 여기는 이제 끝났고요. 정상적인 가격으로 여기로 갑니다. 여기 보면 <clears throat> 여왕들, 이렇게 여왕들이 이렇게 요거 좀 보세요. 이걸 와, 6만원입니다. 여왕은 6만원. 그리고 단독으로 요런, 얘는 이렇게 안 써있어. 단독으로 요렇게 목도리 들은 아이, 요런 아이들 소품인데도 굉장히 예뻐요. 요거 구매 못 하시는 분들은 요거 16,000원입니다. 16,000원. 요런 소품들은 사실 뭐 그냥 서비스죠. 서비스. 와, 요새 나오는 이화 같죠? <laughs> 요거는 또 자연 그대로라고 제가 요거는 이름을 이렇게 줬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여기 층수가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도 이제 심어서 얼굴이 펴져야 돼요. 얼굴이 펴져야 이 아이의 그 포스가 있는데 아직 제가 요거는 나가기는 나가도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아요. 왜냐면 포스가 이렇게 오므라들어서 아직까지 그 얼굴이 안 나오니까요. 자연 그대로는 6만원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모니카는 숏이에요. 숏. 이렇게 짧은데도 입장은 한엽이면서도 아주 멋져요. 요거는 또 많이 찾아요. 이제 몇 개 없는데 이렇게 한엽으로 아주 예뻐요. 이렇게 목도리 딱 두르고 이렇게 요것도 6만원입니다. 모니카. 이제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여기 이제 다예요. 기비 요거 6만원짜리가 이제 요게 다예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말씀을 주세요. 여기 다고, 그 다음에 여기 피앙새는 조금 제가 여유가 있어요. 왜냐면 얘네들은 이제 근데 이제 다른 데 물건은 이제 끝났어요. 없어요. 이제 저희가 다 가져와서 없어서 요런 이거 좀 보세요. 피앙새 요거 6만원이고요. 제가 또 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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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여기 보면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이리스 이렇게 입장이 좀 넓지요. 얘는 이렇게 이것도 6만원이에요. 6만원. 그 다음에 요거는 불꽃. 그 다음에 요 할로윈 하나 내볼게요. 요건 이제 뿌리가 다 나와서 활착이 돼서 요 통도 통판이에요. 통판. 예. 할로윈 이렇게 아주 멋있죠. 이렇게 멋있는 할로윈 45,000원 드립니다. 45,000원. 요 보세요. 통판에 멋지죠. 할로윈 45,000원 드립니다. 요거는 엠버. 엠버하고 불꽃하고는 조금 비슷한데 또 줄이 있어서 또 달라요. 또 달라요. 제가 또 여기로 갈게요. 또 다릅니다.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 이제 백조잖아요. 그죠? 백조. 이렇게 백조가 두수도 많고 이렇게 반듯한 아이들이 아주 많아요. 백조. 6만원. 샤넬도 6만원. 샤넬 여기 있죠. 이런 샤넬. 샤넬 6만원. 요게 이제 엠보라는 아이인데 엠보는 이렇게 줄이 좀 갔어요. 이렇게 엠보. 이렇게 엠보. 아주 이쁘죠. 요게 이제 메두샤금 6만원씩 이제 뿌리 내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핑크 마녀, 핑크 여왕 이렇게 섞여 있어요. 요런 거는 핑크 마녀 섞여 있어요. 여왕하고 이렇게. 요게 이제 수묵화가 이렇게 이제 화분에 다 심어져서 이제 뿌리 활짝 하려고 있고요. 요게 이제 레인보우, 이런 거는 이제 다 6만원씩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불꽃놀이라고 하죠. 불꽃. 불꽃은 그 말 그대로 그냥 꽃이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 그냥. 요 불꽃, 요 목대 좀 보세요. 요것도 6만원. 이제 요거는 다음 주에 이제 다 심을 거죠. 심어서 이제 뿌리 내리는 저쪽 동네로 이제 가요. 여기 다 있고, 여기 아멘다도 있고, 그 다음에 얘를 좀 보면, 요거는 두루기가 조금 안 좋게 들어와서 제가 요거를 이제 빨리 해서 뿌리 내리려고 요거를 이제 저쪽에 하우스로 보내려고 손질을 다 해놨어요. 그래서 좀 속이 상해요. 요런 아이들 보면. 그 다음에 요거는 작은 소국 같죠. 소국. 그죠? 이제 가을 되면은 소국 국화 많이 나오잖아요. 그죠? 이거 작은 소국 같은데, 요 작은 아이들 너무너무 이쁜데, 요게 지금 아직 이제 자리도 못 잡고 해서 이제 이런데 굉장히 이뻐요. 이것도 6만원. 아주 이쁩니다. 요거. 또 이제 일로 일로 가볼게요. 일로 일로. 요것도 조금 마음 아프게 들어와서 가격은 겁나게 비싸고 겁나게 이쁜 아이인데 조금 덜 잘못 들어와서 이렇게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도 찾아뵙지도 못하고 색상이 굉장히 고상하고 이쁘잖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는 빨리 뿌리 내리라고 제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이렇게. 여기 아멘다. 요게 이제 불꽃 금입니다. 요게 금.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 요런 이제 핑크 마녀 요 사이즈, 핑크 마녀 요런 사이즈 요걸로 하나 내드려 볼까? 요거 큰 거. 요거는 이제 두 개로 이렇게 갈라놔도 돼요. 요거 6만원 드리겠습니다. 6만원. 그 다음에 여기 당인 철화금이에요. 당인 철화금. 요게 이제 조금 더 있어야 물이 들어요. 당인 철화금 5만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얘가 뭐였더라? 녹수빙수. 이렇게 목도리 두르면서 여기서 나와서 제가 요 큰 잎은 다 잘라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파리 덮지요. 이것도 5만원씩입니다. 녹수빙수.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여기 미셸 요렇게 이제 예쁘게 물이 들죠. 요렇게 가지가 좀 있으면서 요것도 5만원씩입니다. 6만원 참. 6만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붉은 끝동은 요거는 4만원이고요. 요렇게 한번 보시면 다 있어요. 요렇게. 그래서 이제 천천히 이렇게 보시고 제가 여기 준비한 아이들 에오니움들은 이렇게 이제 뿌리 내리러 다 이렇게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제 저 못 심은 아이들은 이제 다음 주에 심어서 다 이제 하우스로 이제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니까 들어가기 전에 얼른 얼른 구매들 하세요. 여기 불꽃도 아주 이렇게 짱짱하게 잘 들어왔고. 아유, 불꽃 요거 좀 보세요. 이 얼굴, 이 꽃이 그냥 막 날아다니는 것 같지 않나요? 꽁충꽁충 뛰어다니는 것 같아요. 얼마나 이쁜지. 그래서 이 에오니엄 이제 오늘은 또 총 정리를 이렇게 해드려 봤고요. 천천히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아이들이 있으시면 사진 캡처 아니면 이름 이렇게 돼서 말씀 주시면 됩니다. 그럼 휴일들 잘들 보내시고요. 불금 잘들 보내시고, 토요일이잖아요. 오늘 주말. 아유, 불금이 아니네. 주말이네요. 주말들 잘들 보내시고요. 정원댁은 또 내일 우리 구독자님들 찾아뵙겠습니다. 이런 아프리카 식물. 휴일들 잘들 보내세요. 고맙습니다.